주범이 있어요. 삼 대 주범. 그러니까 뭐냐, 요방형근입니다. 그 다음에 장요근이라고 있어요. 아직 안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허벅다리 뒷근육, 슬개근이에요. 요것도 이제 배우지 않았는데 차츰 배우기로 하고, 일단 하여튼 요방형근은 무조건 예, 요통 그러면 그냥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따지고 묻지도 말고 무조건 풉니다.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배우는 하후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 하후거근은 요통을 일으키긴 하지만 이렇게 무슨 임팩트 있게 그냥 확 그냥 요통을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얘는 그러니까 음으로 양으로 그 요통을 일으켜요. 그래서 허리 통증 때문에 뭐 좀 쉬고 뭐 치료도 받고 해서 좀 나을만 하면은 왠지 찝찝하게 통증이 계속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그, 예, 그 증상을 보입니다. 하후거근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 종로에서, 예, 종로에서 이제 뺨 맞고 한강에 가가지고 그, 어, 그 화풀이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종로에서 뺨 맞고 하, 화풀이. 이게 이제 그 종로가 뭐냐면 광배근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광배근에서 학대받은 하후거근이 누구한테, 에, 그 저기 하냐면 한강한테 가서 화풀이하는데 얘가 요방형근이에요. 요방형근. 그러니까 요 광배근이나 하후거근이나 이 세 개는 다 요통을 일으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얘가 좀 그 티내게 요통을 일으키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광배근은 워낙 근육이 크다 보니까 여기저기 다 찌끔찌끔씩 다 아프지만 얘는 좀 티내게 그 삼 대 그 패밀리에 들어갈 정도로 요방형근은 확실해요. 그런데 그 요방형근을 계속 끊임없이 그, 그 갈구는 애가 누구냐면 하후거근이에요. 그 하후거근은 왜 나만 가지고 그래? 그럴, 그럴 수 있죠. 그치? 내가 뭔 잘못했어. 얘는 누구 때문에? 예, 광배근 때문에 학대받아가지고 하후거근이 화풀이를 갖다 요방형근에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이제 이 뭐 그 허리에 있는 근육들은 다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데, 자, 요걸 갖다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얘가 주범이냐, 여기까지 왔냐, 아니면 한강 가는 중이냐, 한강 가는 중이냐, 아니면은 이제 지금 학대받는 중이냐, 이걸 이제 봐야 되잖아. 그래서 기침을 시켜봅니다. 기침. 기침을 했을 때 양성 반응이 나오잖아요. 양성. 예, 그러면 기침을 했을 때 통증이 나타나요. 예. 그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은, 예, 이거는 요방형근이에요. 근데 통증이 없어. 음성이 나타나. 그러면 얘는 하후거근입니다. 자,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은 하후거근은, 예, 노, 노동직, 예, 노동직 종사원들한테 좀 많이 하고, 예, 이 요방형근은 사무직이에요. 사무직. 예, 그게 직업을 물어봐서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요방형근에 의한 요통이, 예, 많이 발생하는 편이고, 저처럼 이제 서서 일을 하거나 뭐 이렇게 그런 사람들, 이렇게 육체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허리가 아프면 하후거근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하후거근 위에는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위에 광배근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하후거근이 있고, 그 밑에, 예, 바로 요방형근이 있어요. 그 밑에 이제 기립근이 있습니다. 예, 그 얘들 다 통증, 허리 통증 일으키는 애들이에요. 예. 근데 기립근은 뭐 머-, 머리서부터 시작해서 엉덩이까지니까 길잖아. 그러니까 뭐 다 아프니까 뭐 기립근이 뭐 요방형근을 다 일으킨다고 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예, 얘네 둘은 확실하게 허리에 있죠. 허리. 예, 허리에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이 이제 그 요통을 일으키는 그 핵심 멤버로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예. 요것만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일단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따지고 묻지 말고 세 가지를 풀어야 됩니다. 요거 두 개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기침을 시켰을 때 통증이 나타났냐 안 나타났냐, 그 다음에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선별적으로 통증의 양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금방 찾아요. 예. 이 사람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